สวัสดีค่ะ ทุกคนนะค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아직도 청소를 하지 않았다. 여전히 피부가 가려워. 이런 문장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양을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이 양은 아직도 혹은 여전히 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어떻게 이 부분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 서른아홉 번째 챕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챕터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마법 포인트는요. ในที่สุดก็를 함께 공부해 볼 건데요. 마침내, 드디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침내 머리를 감을 수 있다. 마침내 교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다. 이런 문장을 만들 때 쓸 수 있는 단어겠죠. ในที่สุดก็. 그렇다면 ในที่สุดก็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고 어디에 위치하는지 함께 감을 잡아볼까요? 그럼 첫 번째 문장. 마침내 화장실을 고쳤다. ในที่สุดก็ซ่อมห้องน้ำ ในที่สุดก็ซ่อมห้องน้ำ ในที่สุดก็ 마침내 썸 고치다 ห้องน้ำ 화장실. 그래서 전체 문장 마침내 화장실을 고쳤다. ในที่สุดก็ซ่อมห้องน้ำ ในที่สุดก็ซ่อมห้องน้ำ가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마침내 머리를 감을 수 있다. ในที่สุดก็สระผมได้ ในที่สุดก็สระผมได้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ในที่สุดก็ 마침내, 드디어, สระ 감다, ผม 머리, ได้ 무엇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전체 문장 마침내 드디어 머리를 감을 수 있어. ในที่สุดก็สระผมได้ ในที่สุดก็สระผมได้가 되었어요. 이렇게 마침내 드디어 ในที่สุดก็는요 문장 앞에 위치해서 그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계속해서 그 다음 문장 함께 가볼게요. 세 번째 문장. 마침내 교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다. ในที่สุดอาจารย์ก็ให้โอกาสสุดท้ายเรา ในที่สุดอาจารย์ก็ให้โอกาสสุดท้ายเรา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ในที่สุด 마침내 อาจารย์ 교수님 ก็ 어, 여러분 여기서 조금 다른 점 발견하셨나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는 ในที่สุด ก็가 통째로 문장 앞에 위치했어요. 그런데 세 번째 문장에서는 갈라져 있네요. 네, 이렇게 갈라진 이유는요. 문장 안에 주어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갈라져서 사용이 돼요. 그래서 ในที่สุด과 ก็ 사이에 주어를 위치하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อาจารย์ 뒤에 ก็가 위치한 거예요. 그럼 계속해서 가볼게요. ให้ 주다, โอกาส 기회, สุดท้าย 마지막, เรา 우리. 그래서 전체 문장 마침내 드디어 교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다. ในที่สุดอาจารย์ก็ให้โอกาสสุดท้ายเรา ในที่สุดอาจารย์ก็ให้โอกาสสุดท้ายเรา가 됐어요. 그럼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마침내 드디어 오늘 우리는 화장실 청소를 할 것이다. ในที่สุดวันนี้เราก็จะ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ห้องน้ำในที่สุดวันนี้เราก็จะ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ห้องน้ำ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ในที่สุด 마침내 วันนี้ 오늘 เรา 우리 ก็ 네, 여기서도 เรา 우리라는 주어가 문장 안에 있기 때문에 ในที่สุด과 ก็가 분리되었어요. 그럼 계속 가볼게요. จะ 미래형이고요. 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 청소하다. ห้องน้ำ 화장실. 그래서 전체 문장 마침내 드디어 오늘 우리는 화장실 청소를 할 것이다. ในที่สุดวันนี้เราก็จะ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ห้องน้ำในที่สุดวันนี้เราก็จะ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ห้องน้ำ이 됐어요. 그럼 다섯 번째 문장. 마침내 집이 깨끗하다. ในที่สุดบ้านก็สะอาดในที่สุดบ้านก็สะอาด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ในที่สุด 마침내 บ้าน 집이 ก็ 여기서도 주어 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가 된 거예요. ในที่สุด과 ก็가요. 그래서 สะอาด 깨끗하다. 그리하여 전체 문장 마침내 집이 깨끗하다. ในที่สุดบ้านก็สะอาดในที่สุดบ้านก็สะอาด 네, 여러분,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문장 안에서 ในที่สุดก็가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감을 함께 잡아봤는데요. 다시 재정리를 해보면 ในที่สุดก็는요, 문장 안에 주어가 없으면 통째로 문장 앞에 위치하고요. 만약에 문장 안에 주어가 있다면 ในที่สุด과 ก็ 사이에 주어가 위치해야 돼요. 그리고 ก็ 뒤에는 결과가 나오고요. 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세 번째 문장에서 쓰였던 โอกาสสุดท้าย에서 마지막 기회에서 สุดท้าย를 조금 더 자세히 보고 갈게요. 여기서 สุดท้าย는요, ในที่สุดก็와 같이 마침내 드디어 라는 부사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สุดท้าย는 부사용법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최후에 이런 뜻으로 형용사용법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이 점도 기억하시면 너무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그 다음 파트 가서 새로운 단어 함께 학습해 볼까요?